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한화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동주는 이번 시즌 두 차례 등판에서 일 승도 챙기지 못했다. 박신지를 비롯한 경쟁자들과의 오선발 경쟁을 승리하고 로테이션 한 자리를 차지했는데 아직은 이승엽 감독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다. 볼넷 허용이 적은 건 다행이지만 페스트볼 피안타율이 초반 높다. 그래도 한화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이 경기에서 이 점 일육의 방어율로 호투했고 승리에 도전한다. 산체스는 이번 시즌 초반 외인 선발 자원 중 가장 좋은 기록을 내고 있다. 이 경기에서 모두 오 점 이 이닝을 던졌고 일 점만 내주는 짠물투를 했다. 지난 시즌 중반 이후 다소 주춤했기에 시즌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는데 강력한 구위로 상대 타선을 잡아내고 있다. 초반이지만 벌써 포심 구속이 백오십까지 나오는 데다 체인지업과 커브 등을 결정구로 타자의 헛스윙을 유도 중이다. 두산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이 경기에서 일 승 삼 점 영영의 방어율이었다. 한화의 승리를 본다. 지난 주말 키움 원정에서 스윕을 당하는 등 분위기가 추락하긴 했지만 산체스는 팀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투수다. 또 좌완에 약한 두산 상대로도 강했다. 직구 안타 허용이 많은 상대의 젊은 선발을 타선이 공략할 한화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에스에스지 대 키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오원석은 아직 시즌 마수거리 승을 따내지 못했다. 그러나 직전 경기에서 두산 상대로 삼 점만 내주며 오 이닝을 틀어막는 등 선발로 최소한의 역할은 하고 있다. 장타 허용이 많고 시즌 초반 볼넷을 내주고 있지만 김광현에게 전수받은 슬라이더로 우타자 상대도 나름 해주고 있다. 키움 상대로는 지난 시즌 육 차례 등판에 일 승 일 패 삼 점 사일의 방어율이었다. 손영기는 이번 시즌 데뷔한 아직 십구 세 생일도 지나지 않은 루키다. 그러나 키움이 기대하는 좌완 투수로 기대 이상의 데뷔 시즌을 보내고 있다. 엔씨 상대로는 사 이닝을 소화하며 긴 이닝 소화에 대한 의구심을 지웠고 불펜에서 팀이 원하는 역할을 해줬다. 어린 투수기에 컨트롤이 불안하다는 평가도 있었지만 프로에 잘 적응 중이다. 쓰게 승리를 본다. 키움은 초반 연패를 당했지만 그 후 한화전 스윕을 비롯해 엄청난 페이스로 승리를 쓸어담고 있다. 이정후의 뒤를 따라가길 바라는 김혜성과 더불어 도순과 이영종, 이주영 등의 타격감이 절정이다. 그러나 오원석이 키움 상대로 특히 좌타자에 강했다는 것을 감안해야 한다.
홈으로 돌아와 타선의 집중도가 올라갈 것이고 루키의 실투를 중심 타선이 놓치지 않을 쓰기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나균안은 직전 경기에서 엄청난 초반 페이스를 보여주던 한화 타선을 압도했다. 부인과의 다툼으로 인해 멘탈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개인사를 극복하며 로테이션 선발 역할을 하고 있다. 체인지업과 스플리터 등 위력적인 브레이킹볼을 뿌리는 투수인데 페스트볼 구위도 좋다. 삼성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이 승 일 점 오구의 방어율로 강했다. 원태인은 이번 시즌 마수거리 승을 신고하지 못했다. 첫 등판에서는 호투했지만 팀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했고 키움 상대로는 예상외로 고전했다. 키움의 워낙 강점을 보인 투수였기에 승리를 노렸는데 오 이닝 동안 안타를 일곱 개나 허용했다. 커브와 스위퍼 등을 구종 레퍼토리에 장착했기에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 아직은 기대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는 모습이다. 롯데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일 승 일 패 일 점 칠일의 방어율이었다. 롯데의 승리를 본다. 원태인은 시즌 초반 패스트볼 구속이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며 원하는 경기를 하지 못하고 있다. 롯데 상대로 지난 시즌 강하긴 했지만 두산 상대로 살아난 홈팀에 고전할 수 있다. 나균안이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하며 경기를 책임질 것이고 살아난 타선이 뒤를 받쳐줄 롯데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엔씨 대 케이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재학은 직전 경기에서 엘지에 패했다. 엘지의 지난 시즌 매우 강했기에 내심 시즌 첫 승을 노렸는데 야수진의 에러가 나오며 실점이 늘어났다. 그래도 지난 시즌 반등에 성공한 베테랑 선발로서 구창모가 빠진 엔씨의 선발 한 자리를 책임지고 있다. 투심 패스트볼의 구위가 아직 떨어지지 않았고 서클 체인지업은 타자들이 알면서도 쉽게 공략하기 어려운 구종이다. 단 케이티 상대로는 최근 수 시즌 동안 늘 고전했다. 엄상백은 이번 시즌 선발로 삼 경기를 소화했는데 일 승도 따내지 못했다. 시즌 종료 이후 에프에이가 되기에 대형 계약을 따내기 위해 열의에 찬 의지로 시작한 시즌인데 아직은 팀과 본인의 기대에 전혀 미치지 못하고 있다. 좋은 구위로 삼진은 이닝당 한 개꼴이 나오지만 패스트볼 커맨드가 흔들리고 있고 피안타율이 높다. 그래도 엔씨 타선 상대로는 최근 두 시즌 동안 구 차례 등판에서 삼 승 무패 일 점 중후반의 방어율로 강했다. 엔씨의 승리를 본다. 선발 맞대결에서는 더 위력적인 공을 던지는 엄상백이 뒤질 이유가 없다. 그러나 시즌 초반 패스트볼 안타 허용이 너무 많다. 또 엔씨 타선이 주말 삼 경기에서 삼십 점을 뽑아내는 등 엄청난 화력을 보였기에 주춤하는 엄상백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케이티도 쉽게 물러서진 않겠지만 연패를 끊어내지 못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케이아이에이 대 엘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내일은 왜 팀이 그를 외인 에이스로 영입했는지를 성적으로 증명 중이다. 이번 시즌 한국에 와 두 경기에 등판했는데 모두 큐에스 동반 승리를 따냈다. 십이 이닝을 소화하며 솔로 홈런 한 방을 제외하면 실점하지 않았고 열여섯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허용한 볼넷이 한 개도 없다. 구위와 컨트롤 모두 정상급 피처기에 지난 시즌의 페디가 기록한 성적에 도전할 만하다. 손주영은 이번 시즌 엘지가 오선발로 기용 중인 투수인데 실점이 없다. 엔씨전에서는 볼넷 허용이 많았고 그로 인해 투구수 조절에 실패하며 사 이닝 소화에 그쳤지만 무사 만루를 막아내는 등 안정적인 위기 관리를 증명했다. 이십오 세의 젊은 투수지만 군대 문제를 해결했기에 향후 팀 선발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컨트롤 안정만 찾는다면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다. 기아의 승리를 본다. 케이티의 위닝을 따낸 엘지긴 하지만 기아 시리즈 첫 경기부터 내일을 만나는 건 부담이다. 타선이 일요일 십육 점을 뽑아내긴 했지만 처음 상대하는 내일 상대로 고전할 것이고 손주영은 볼넷으로 인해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 선발에서 앞설 기아가 시리즈 일 차전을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